경남도민과 함께하는 희망2025 나눔 캠페인 출범을 선포합니다.
나눔 캠페인 할 때마다 너무 추웠는데 올해만큼은 윗옷을 안 입어도 될 만큼 따뜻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금년 여러분 오늘 날씨처럼 경남을 비롯해서 대한민국 사회가 참 따뜻한 겨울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사회공동모금회를 비롯해서 많은 우리 민간단체가 이 나눔의 문화 확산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이것이 이제 우리 사회를 함께 가는 사회, 또 따뜻한 사회를 만드는 지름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후반기 경남도정의 목표가 도민들의 복지를 확대해서 어려운 도민들이 함께 살아가는 동행의 목표를 달성하고, 그것이 우리 도민들의 희망을 만들어가는 그런 도정을 펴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106억 원을 목표로 사랑의 온도탑 제막식도 하고 희망2025 나눔 캠페인 발대식도 시작을 합니다만, 이것이 이제 내년에 100도 넘어서 펄펄 끓고, 그게 우리 사회의 따뜻한 온기로 우리 도민들이 한 사람도 어려움 없이 겨울을 보내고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되기를 희망해 봅니다.
경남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나눔 온도 100도 달성을 기원하며 온도탑을 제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제막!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1까지 62일간 106억 7천만 원을 목표로 나눔 대장정이 시작되었습니다. 기부로 나를 가치 있게, 경남을 가치 있게!